네, 지난 2023년 말 상봉터미널이 38년간의 영업을 끝내고 문을 닫았는데요. 이곳에 주거와 문화시설 등을 갖춘 복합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5일 상봉터미널 부지에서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재정비 사업이 추진된 지 16년 만입니다. 한때 서울 동부권의 교통요지였던 상봉터미널은 사라졌고 이제는 주거와 문화시설을 갖춘 복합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우리 중랑구민뿐만 아니라 서울시민분들의 그 애환이 참 추억이 서린 그런 곳인데요. 이것을 드디어 이제 주거와 상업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이 복합 그 공간으로 이제 재탄생하는 첫 출발을 하는 날입니다.
먼저 이곳엔 지하 8층, 지상 49층 규모의 주상복합 건물 5개 동이 건립됩니다. 999가구의 공동주택과 300실 규모의 오피스텔, 그리고 업무와 판매시설이 포함됐습니다. 또 상봉터미널 개발로 기부 채납된 1,500제곱미터 부지에는 주민들을 위한 공간이 마련됩니다. 당초 여객 자동차 터미널과 공공청사 건립이 거론됐지만 현재는 해당 시설을 문화시설로 변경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부 채납 부지에는 전시장과 회의 공간을 갖춘 지하 3층, 지상 4층 규모의 종합문화시설 건립이 검토 중입니다. 복합단지는 2029년 8월 준공 예정입니다. 한편 중랑구는 새롭게 들어서는 복합단지를 중심으로 상봉역 일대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계획도 내놨습니다. 인근에 있는 상봉 먹자골목을 중심으로 상업 기능을 강화해 서울 동부권 거점 지역으로 발전시키겠다는 구상입니다. 현재 상봉 먹자골목은 로컬 브랜딩 사업 대상지로 선정돼 내년까지 10억 원의 예산 투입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